자, 저번 시간에 이제 사용자 전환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여기 이제 그 프롬프트상에서 이제 아까 그 디렉토리가 하이픈을 붙이면은 그 홈 디렉토리 해당 사용자로 전환하면서 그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로 간다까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etc 그 skel이라는 이제 그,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제가 그 cd ls -l. 자, 제가 skel이라는 그 폴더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숨긴 파일 보니까 bash rc 프로필 bash logout 뭐 이런 숨긴 파일이 이게 그 안에 있거든요. 자, 제가 사용자를 하나 만들면은요, 자동으로 생성되는 폴더가, 자, 아니, 그러니까 폴더가 하나 생성되는데요. 자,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ls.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내가 사용자를 하나 생성을 하면, 내가 별로 아무것도 안 만드는데도 기본적으로 이제 자동으로 어떻게 그 etc skel이라는 그 디렉토리 안에 요 세 개의 파일이 있는데, 사실 사용자를 만들면은 자동으로 이 세 개의 파일을 이렇게 복사해서 갖다 붙여 넣습니다. 자, 이제 뭔가 모르겠지만, 그지? 이 각각이 또 그러면 이게, 뭔가, 자, 내가 로그인 할 때마다 임마, 이놈아, 이놈아를 뭐 실행한다라고 하니까 좀 지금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는데, 자, 이거 조금 잠시 후에 제가 이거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제 요놈이 중요한 그 스크립트 파일입니다. 지금은 스크립트가 무슨 말인지 또 이해가 안 되죠. 자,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아까 그런 말씀을 드렸고, 자, 사용자를 추가하면은 자동으로 요 skel에 있는 모든 내용을 복사해라 이 말이죠. etc skel 안에 모든 파일들을 내가 이제 서머를 만약에 사용자 계정 만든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 복사해 놓는다. 이 말입니다.
자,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이제 VI 편집기, 우리 Vim도 봤는데 VIM, VI라는 둘 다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리눅스 환경에서도 뭐 여기 들어가면은, 자, 여기 들어가면은요, 뭐 파일 이렇게 클릭을 하고, 자, 이런 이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있으면 내가 인마를 안에 내용이 있다면은요, 이렇게 클릭하면은 메모장처럼 이렇게 이제 열려가지고 이렇게 열리죠. 이거는 내가, 자, 내 노트북에 지금 이제 리눅스 서버다. 내가 앉아 있은 상태에서는 이게 이걸 X 윈도우라 그러는데, 우리가 MS 윈도우 말고 이게 이제 이걸 리눅스상에서의 윈도우를 X 윈도우라 그래요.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리눅스 서버를 내가 직접 가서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개발 서버라면은, 운영 서버라면은 개발자들은 이 서버에 한참 더 멀리 떨어져 있죠. 근데 내가 여기서 이제 내가 뭔가 서버도 깔고 환경 설치도 하고 이러려면은 이제 터미널 창으로, 여기서 터미널 창이라는 게 어디 갔노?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걸 이제 원격에서 연결하면은 이 창밖에는 안 보여요. 그 윈도우 창이 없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내가 이렇게 원격에서 연결했다면은 이놈만 들어갔다 내가 이제 수정할 일이 발생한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 이제 이렇게 VIM도 있지만 이제 VI 편집기라고 또 있습니다. VI 편집은 기본적으로 다 내장 다 탑재되어 있어요. 자, VI 해가지고 점, 대시 RC 이렇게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열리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간단, 우리가 이제 VI 편집기 명령어 치면은 구글에다가 치면은 막 쫙 나옵니다. 이제 이 아까 VI라는 이 편집기를 켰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자, 그럼 내가 이제 이게 VI 해가지고 없는 파일명을 하나 하면은 새로 파일 하나 만들어집니다. test.txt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 이제 이렇게 해서 열었어요. 자, 지금 이제 하나 열었는데요. 자, 열었는데, 자, 이렇게 열면은, 자, 그 파일 없으면 자동 생성된다 했었죠, 그죠? 자, 그럼 요 얘를 이제 VI 편집기를 열면은요. 자, 제일 처음에 이제 제일 처음에 있는 모드가 이 모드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제일 처음에는 이제 이걸 명령 모드라 그럽니다. 자, 제일 처음에 있는 요 상태가 이제 명령 모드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제가 여기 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 이게 이제 명령 모드다. 다시 내가 다시 빠져나올게요. 다시 자, vi 해가지고 내가 파일명을 이렇게 하면, 자, 없는 파일이다. 있는 파일 하면 그 파일의 내용을 이렇게 띄워가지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 없는 파일이다? 아까 저장 안 했기 때문에 아예 안 만들어졌어요. 자, 지금 현재 요 깜빡깜빡이는 상태, 이걸 뭐다? 명령 모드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그럼 내가 여기다가 뭐 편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편집이라는 게 여기 아무것도 없지만 여기다가 뭘 쓰려고 해요. 안 쓰십니다. 까딱까딱 해봐야. 아, 내가 모르고 I 눌렀네. 자, I를 누르면은 이미 그러니까, 자, 이 다시 요 명령 모드로 돌아오려면 ESC 키를 누르면 돼요. 자, 지금 현재 여기서 제가 I를 누르잖아. 자, 아까 우르르 하면서 이제 I가 내가 모르고 I 입력한 거예요. I 말고 다른 것만 눌러봐야 이 모드 나오는데, 이때는 이제 제가 서울IT, 자, Shift Space, 자, 한글 뭐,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내가 뭘 쓰게 할 수 있습니다. 원래 뭔가 내용이 있으면은 그 수정도 할 수 있고. 자, 그러면 저장해야 될까, 이거? 저장. 자, 저장하려면 다시 또 명령 모드로 돌아와야 돼. 항상 명령 모드로 돌아오는 거는 ESC예요. ESC. 이때는 내가 이제 막 하면 이게 쓰지 않습니다. 이제 내가 이제 명령을 입력하는 거예요. 명령. 자, 뭐? 자, 콜론. 콜론 하면은 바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죠. 콜론. W. 써라. 그지? 쓰고 Q. 종료해라. 그래서 엔터 치면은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걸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명령 모드에서 자, 이제 이 I나 사실은 이제 또는 A 입력을 하시면은 명령 모드에서 자, 뭔 모드로 바뀌냐면은 자, 읽고 쓰는 모드, 쓰기 모드로 바뀐다. 아, 입력 모드, 그러니까 입력 모드라고 그럴게요. 입력 모드로 바뀝니다.
근데 다시 자, 입력 모드에서, 자, 입력 모드에서 다시 이제 명령 모드로 돌아오려면은 아까 전에 뭘 했었습니까? ESC 키를 누르면 돼요. 그럼 다시 또 뭐다? 명령 모드로 옵니다. 입력 모드에서 계속 입력하는 거예요. 이제 아까 콜론 WQ도 다 입력되는 거야. 그럼 내가 이제 저장하고 빠져나오려 그래. 그럼 이제 명령 모드로 돌아와야 되거든요. 명령 모드로 돌아오는 게 뭐다? ESC. 자, 그래서 그럼 돌아와 볼까요? 이제 다시. 자, 그러면 다시 이제 vi test.txt 하면은 이렇게 들어왔죠? 자, 내가 여기다가 뭘 수정하려고 그러면은, 자, 이제 끼워 넣기가 됐네요. 여기 밑에 I를 누르면 끼워 넣기. 다시 이제 ESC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와요. 자, 내가 A를 넣었거든. A에도 이렇게 돌아오죠. 자, 여기서 내가 이제 뭐 수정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수정도 하고 다 했다. 그러면 이제 ESC. 자, 콜론. 자, 콜론 누르고. 아, 아무것도 수정 안 하고 나오려면 뭐야? Q 하고 이제 취소. 자, 이렇게 느낌표. 그러면 이제 뭐다? 그만둔다. 방금 다 했는 건 다 취소하겠다. 이 말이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빠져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수정 안 되고 그대로 이렇게 있죠. 내가 이제 다시 이제 뭐 예를 들어 I 눌렀다. 여기 이제 수정했잖아요. 자, 돌아와. 이제 자꾸 다른 거 치면 여기도 입력이 돼. 그래서 이제 ESC 누르고 콜론 저장하고 Q 빠져나와라. 아까 느낌표는 취소. 근데 자, VI 편집 명령에는 자, 이게 좀 이제 우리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막 블락을 잡아서 야 복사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그지? 복사를 해가지고 아 이거 다 잡아서 이거 없애버리고 뭐 이런 거 되잖아. 메모장보다는 훨씬 불편하죠. 근데 명령으로 해. 이걸 명령으로 하면 돼. 아니 그러니까 VI 편집기 명령어에서는 저도 이거 다 못 외웁니다 이거. 나 여기서 막 명령으로 막 여기 이렇게 한 블락을 여기 잡아가지고 되나 이거 되는가 이거? 안 되지. <laughs> 그러니까 이걸 막 한 줄을 블락을 잡아 갖고 있잖아. 뭐 그런 명령어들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왜냐면 저는 이제 그렇게 안 한 이유가 뭐다? 자, 리눅스 서버에는 자, 내가 수정하고 싶은 파일 하나 있는 거야. 그거 어떡합니까? 내가 개발 중에 내가 그 서버를 다 올린 거라. 다 올렸어. 그럼 어떡하면 돼? 아니, 내 로컬에서 다 수정해가지고 팍 올려버린다, 이거지. 물론 etc 안에 있는 그 환경 설정 파일들은 내가 없지. etc 안에 있는 환경 설정 파일은 내가 없지. 내가 개발하는 소스들은 내가 다 갖고 있잖아요. 그걸 내가 로컬에서 이렇게 퍽 올리면 되는 거지. 이제 VI 편집기로 만들어 수정하기고. 근데 리눅스의 어떤 환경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VI 편집기 이런 거 알아두면은 더 편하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VIM 야는 조금 더 뭐 이렇게 좀 편하게 쓸 수 있다. 그거 빼고는 뭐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이것도 뭐 그렇게 안 되네. Visual Block 이것도 자, 컨트롤 I <laughs> 이것도 자, 돌아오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예를 뭐 이렇게 자, 빠져나오고요. 뭐 Vim은 새로 설치했잖아요, 그지? VI나 그러니까 어떤 문서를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서버 쪽에 있는 파일을 연결해 가지고 터미널 창에서 수정하는 내용입니다. 엑스윈도 쓰면은 메모장하고 뭐 거의 같게 그냥 작업이 가능합니다. 아까 그 띄웠던 거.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여기 이제 뭐 VI 편집기에 대해서도 이제 잠깐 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여기 자, 또 한번 가보자. 자, 이제 여기 돌아볼게요. 자, 여기 와서 자, 이게 ubuntu로 왔습니다. 아, 저 다시 하이픈 i 해서 이제 root 111 11 에이씨. 자, sudo 자, 스위치, 아이씨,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갑자기 안 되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root 사용자 계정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그 폴더를 하나 만들라고 mkdir에서 AA라는 이제 서울 IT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게 이제 또 ubuntu 사용자를 이용해서 지금 이제 여기 tilde가 있다는 얘기는 홈 디렉토리 있다는 얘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다가 이제 mkdir에서 뭐 테스트 AA 폴더를 하나, 테스트 폴더 하나 만들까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ls -al 이렇게 하면은, 자, 지금 보니까 보세요. 여기 어디 갔나? 서울 IT. 자, 서울 IT라는 요 디렉토리 같은 경우에 이제 누구 겁니까? 루트 사용자의 소유고 또 루트 사용자가 루트가 그룹이죠. 자, 사용자도 루트고 그룹도 루트예요. 얘만. 자, 이런 경우에 그러면 제가 <clears throat> 이 서울 IT라는 디렉토리에 대해서는 그러면 소유자가 소유권이 루트한테 있으니까, 자, 이제 이 소유권을 소유자와 그다음에 이건 또 여러분들 자주 해야 될 일이거든요. 이것도. 그지? 거의 뭐 그냥 늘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소유가 없으면 그 파일을 뭐 이렇게 쓰기 이런 이 디렉토리에다 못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 중에 상기본이야. 상기본. 몰라 뭐 파일 디렉토리 막 이런 거 몰라도 되고 막 나처럼 CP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아니면 뭐하니 오늘 헤더 이거 다 필요 없다고 그냥. 아, 그런 게 있었나. 앞에 파일 앞에 거 조금 있고 막 뒤에 거 좀 있고. 뭐 너무 기니까 막 페이지별로 파파파파 이렇게 하는 거 있고, 그런 게 있어. 이렇게 하면 돼. 아니 뭐 cat에서 그냥 확 다 내놔서 보면 되지. 그게 뭐 엄청난 양의 길이의 그 파일이 잘 없어요. 수정할 일이. 자, 근데 이거는 알아야 되는 거지. 이거는. 자, 그러면 지금 ubuntu G가 루트 소유자 거를 지 거로 만든다. 그거 안 될 거 아니에요. 그건 가당치 않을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당연히 그래서 이제 루트 사용자로 바꿔야 되는 거죠. 자, <laughs> 이번에는 루트 사용자로 그냥 바뀌었습니다. 아까 뭐 안 된 이유가 있을 텐데 제가 그냥 다음에 나중에 알아서 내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그 소유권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자, 여기 보면 일단 소유자를 바꾸는 거는 change owner 이 말이겠죠. chown에서 이제 소유자명을 ubuntu로 해가지고 얘를 바꾸겠다. 지금 그런 말이거든요. 자, 그럼 바꿔볼까요? 자, 이제 chown 해가지고 change owner. 그래서 이제 ubuntu로 바꾸겠다. 뭐를 홈 안에 ubuntu 안에 그 서울 IT 디렉토리를 이렇게 이제 바꾸겠다 이 말인 거죠. 없나? C, 아, 하나, 이상하더라. 서울 IT 이렇게 해서 이제 소유자도 바꿨고, 그럼 소유자를 바꾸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가보면은 이게 ubuntu라고 이렇게 바뀌었을 거거든. 일단 다 하고 내가 할게요. 자, 이제 그 그룹을 바꾸는 명령어가 change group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해서 그룹도 바꿨습니다. 자, 바꾸고 난 다음에 이제 ls -al에서 홈 안에 ubuntu. 그래서 한번 볼까요? 보니까 이제 서울 IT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ubuntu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제 root 사용자가 이제 그 소유권을 이제 ubuntu하고 소유자도 ubuntu, 그룹도 ubuntu. 그러면 이제 내가 ubuntu 계정으로 내가 이제 로그인 하더라도 여기 안에서 이제 뭐 쓰기, 읽고 쓰기, 뭐 이게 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이제 해서 뭐 이렇게 그 그룹 변경하는 것도 한번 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디렉토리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디렉토리 안에 파일이 막 안에 쫙 있더라 이거지. 이제 확 다 바꾸려 그래요. 자, 생각해봐. 지금 여러분들 아까 보는 상황 어떻습니까? 디렉토리는 ubuntu잖아. 디렉토리는 ubuntu였는데 소유자가 root인 게 있었잖아. 맞죠? 자, 이런 경우에 디렉토리와 그 안에 있는 파일 전부 다를 그냥 한 방에 다 바꾼다 이거지. 그지? 이렇게 특정 디렉토리 안에 막 소유자가 다른 게 그냥 툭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 이거죠. 이럴 때 이제 recursive. 자, 이게 R이 다 recursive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change owner. 그래서 이제 chown R 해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소유자는 ubuntu. 그러니까 DDD가 이제 디렉토리인데 그 디렉토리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모든 파일까지 그냥 한 방에 다 소유자를 자, 그러면 자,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이 디렉토리가 DD라고 있네요. DD. 그러면 ch DD 안에 자, 예를 들어서 이제 DD 안에 DD가 이미 그러니까 뭐 그 ubuntu 꺼내요. 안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파일을 하나 만든다. 또 한번 만들어 볼까? 터치. 빈 파일 만들 때는 터치가 더 편합니다. VI 그 하는 것보다. 또 이제 test.txt라고 하나 만들었다. 그럼 이제 내가 이제 chown 해서 하이픈 recursive하게 바꿔라. ubuntu. 자, 뭐를 이제 홈 안에 q 안에 dd라는 놈을 그냥 싹 다 이제 소유자로 이렇게 바꿔라 이 말이고, 자, 이건 그룹을 recursive하게 그만 확 다 바꿔라. 아, 그런 말이겠죠, 그죠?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소유자, 그룹 변경하는 부분까지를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